자, 그 다음 49번이 되겠죠?
네.
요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가 3개라 그랬지?
네.
그럼 두 배 했으니 이렇게 나왔지?
그럼 1, 2, 3 아니에요? 네.
그럼 1, 2, 3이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이걸 풀었더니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러면 1, 2, 3, 4까지 써. 그냥 넉넉하게. 그럼 여기에 딱 있으면 되지. 1 플러스 2a가. 그래서 이거보다 이렇게 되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어쨌든 3과 4 사이라고 해놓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.
네.
3이 되면 될까 안 될까?
3이 되면 안 되죠.
왜 안 되죠? 여기 등호가 있는데요. 3이 돼도 되죠. 그걸 잘 생각해야 돼.
아,
그러니까 여기에 등호가 없으면,
네.
등호가 없었으면 여기에 등호가 없어야 되는 거고, 여기 있으면 여기 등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아,
그걸 또 외우지는 말고 또.
네.
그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된다고. 여기 지금 여기가 색칠이 칠해져 있는 거지.
네.
칠해져 있는 거니까 여기 4가 돼버리면 안 되지.
안 돼요.
4가 포함되니까. 그래서 여기는 딱 안 되는 거예요.
네.
그럼 쉽게 외우는 방법은 없을 때는?
없을 때는 그냥 3이 포함 안 해. 동그라미 그냥.
있어도 되고.
그리고 이거 이제 이 표시가 있으면 그냥 까맣게.
그렇게 외우는 건 별로 안 좋은 거야, 근데. 자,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지.
네.